오늘 당신은 무엇을 생각하나요? 산타, 연인끼리 주고받는 선물, 친구들과 즐기는 파티. 그러나 당신은 이 이름을 기억하고 있나요?
Silent night, holy night,
2000년 전 구약 성경의 예언대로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셨습니다.
is bright, round yon
그리고 구약 성경의 수백 가지 예언을 일생 동안 모두 이루셨습니다.
holy infant, so tender and mild, sleep,
이사야 53장의 예언대로 우리 대신 죽으셨고
sleep in a
예언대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눈물과 죄와 죽음을 깨뜨리시고 영원한 천국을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땅에 다녀가신 이유였습니다. 오늘은 그분을 생각하는 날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주인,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오늘 원하시는 선물은 딱 하나, 바로 당신입니다. 이 땅에 다녀가신 전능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성탄절의 진짜 주인공입니다.